삼성그룹 이건희 회장님이 운명을 달리하시며 남기신 편지가 감동입니다. 나의 편지를 읽는 아직은 건강한 그대들에게 아프지 않아도 해마다 건강검진을 받아보고 목마르지 않아도 물을 많이 마시며 괴로운 일이 있어도 훌훌 털어버리는 법을 배우며 양보하고 베푸는 삶도 나쁘지 않으니 그리 한번 살아보세요. 돈과 권력이 있다 해도 교만하지 말고 부유하진 못해도 사소한 것에 만족을 알며 피로하지 않아도 휴식할 줄 알며 아무리 바빠도 움직이고 또 운동하세요. 3,000원짜리 옷 가치는 영수증이 증명해주고 3천만 원짜리 자가용은 수표가 증명해주고 5억짜리 집은 집문서가 증명해주는데 사람의 가치는 무엇이 증명해주는지 알고 계시는지요? 바로 건강한 몸이요. 건강에 들인 돈은 계산기로 두두지 말고요. 건강할 때 있는 돈은 자산이라고 부르지만 아픈 뒤 그대가 쥐고 있는 돈은 그저 유산일 뿐입니다. 세상에서 당신을 위해 차를 몰아줄 기사는 얼마든지 있고 세상에서 당신을 위해 돈을 벌어줄 사람도 역시 있을 것이요. 하지만 당신의 몸을 대신해 아파줄 사람은 결코 없을 테니 물건을 잃어버리면 다시 찾거나 사면 되지만 영원히 되찾을 수 없는 것은 하나뿐인 생명이라고. 내가 여기까지 와보니 돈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요? 무한한 재물의 추구는 나를 그저 탐욕스러운 늙은이로 만들어버렸어요. 내가 죽으면 나의 호화로운 별장은 내가 아닌 누군가가 살게 되겠지. 내가 죽으면 나의 고급진 차 열쇠는 누군가의 손에 넘어가겠지요. 내가 한때 당연한 것으로 알고 누렸던 많은 것들, 돈, 권력, 직위가 이제는 그저 쓰레기에 불과할 뿐. 그러니 전반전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여, 너무 촉망히 살지들 말고 후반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아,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으니 행복한 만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해보세요.
전반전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두었던 나는 후반전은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패배로 마무리 짓지만 그래도 이 편지를 그대들에게 전할 수 있음에 따뜻한 기쁨을 느낍니다. 바쁘게 세상을 살아가는 분들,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며 살아가기를 힘없는 나는 이제 마음으로 그대들의 행운을 빌어줄 뿐이요. 이건희. 여기까지가 이건희 회장의 편지입니다. 누가 육신의 옷을 벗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그럼 이제부터 그 영혼은 어디에서 거하게 되는 거지? 라는 걱정입니다. 이제부터 그 영혼은 영원히 흑암 속 깊은 불 속에서 비명 지르며 뒹굴 것이 아닌가 싶어 괴롭고 그 영혼이 불쌍합니다. 병상에서라도 혹시 누군가 전도했을까? 그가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회개했다면 얼마나 좋을까? 오늘 아침 신문 방송을 보며 묵상하게 됩니다. 주여, 뭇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어 내민 손 거두지 마시옵고 오래 참으시어 구원을 이루시옵소서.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요한복음 11장 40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